유닛 구, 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유닛 팔에서는요, 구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절은 무엇일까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두 개 이상의 단어가 주어 동사의 관계를 이루어 어떤 뜻을 나타낼 때 이를 절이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주어 동사라는 거 잊지 마세요. 반드시 갖춰야 될 필수 조건입니다. 여러분, 여기 그림 보이시죠? 수업 시간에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쉬는 시간이 됐습니다. 점심 시간이 됐고요. 야간 자율학습 시간이 됐어요. 자, 그럼 이러한 모든 음, 시간 시간마다 변화하는 어, 이 학생의 행동이라든지 이런 모든 모습과 장면을 저와 함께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이해 한번 보실게요. 이 주인공의 이름은 바로 티나입니다. 자, 티나의 학교 생활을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티나는 공부를 열심히 한 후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라는 말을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자, 뭐뭐한 후에라고 할 때는 after. 여러분, after 같은 단어를 접속사라고 합니다. 뒤에서 공부 또 하실 거예요. Tina studied hard 그랬어요. 티나가 공부를 일단 열심히 했어요. study의 과거형이죠. She talked with a friend 그랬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난 후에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그림 보시면 그렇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쉬는 시간에 친구와 이야기를 나눴어요. 순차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after처럼요. 시간을 나타내는 절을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after Tina studied hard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다른 말로 종속절이라고도 합니다. She talked with a friend는 여러분 주인이 되는 주절이에요. 이건 여러분 어떻게 나누냐면 접속사가 있으면 종속절, 접속사가 없으면 주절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요. 점심시간으로 가볼게요. 티나가 점심 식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장면 여러분 기억나세요? 자, 여기 세 번째 장면이죠. 자, 그럼 여러분 티나가 점심 식사를 하는 것은 건강에 좋습니다라는 말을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That Tina has lunch까지가 여러분 주어예요. That Tina has lunch is good for health 그랬어요. 건강에 좋습니다. 자, 그러면 that Tina has lunch가 is라는 비동사의 여러분 주어로 쓰인 절이고요. 뭐뭐 하는 것은 할 때 that으로 시작해주면 되거든요. 이를 무슨 절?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또 야간 자율학습 시간을 한번 살펴보실까요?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티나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티나가 공부를 매우 열심히 하는 바로 그 학생입니다를 영어로 표현해보면 Tina is the student, 티나가 바로 그 학생입니다 라고 했고요. 여기서 꾸며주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은요, 조사가 있어서 아무리 꾸며주는 말이 길더라도 은는이가만 붙으면 주어가 되는데요.
영어는 조사가 없는 관계로 중요한 명사를 먼저 쓰고요. 명사를 먼저 쓰고 물론 형용사 한 단어라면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주지만 말이 좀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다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who studies very hard 에서요. 매우 공부를 열심히 하는 바로 그 학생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To studies very hard는 student을 수식하는 바로 형용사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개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절은 문장 내에서 명사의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문장 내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절을 우리는 무슨 절? 명사절이라고 불러요. 명사절은 명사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뭐로 쓰인다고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절은 문장 내에서 형용사 역할도 할 수가 있어요. 문장 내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는 형용사절이라고 하는데요. 주어 동사를 갖추고 있으니까 형용사절은 어쨌든 형용사, 형용사고 형용사절은 모든 임무가 같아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세 번째, 절은 문장 내에서 부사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부가적으로 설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구의 부분에서 우리 to부정사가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그런 역할을 했을 때 대표적으로 부사구라고 했듯이 마찬가지로 왜 그렇게 했는지, 뭐뭐한 후에 그러한 일이 일어났는지 등등의 여러 가지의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바로 부사절이라고 하죠. 자, 그렇다면 grammar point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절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절의 개념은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뭐와 뭐의 관계를 이루는 거라고요? 다시 한번 제가 적어드릴게요. 주어 플러스 동사 의 역할을 하는 것을 절이라고 합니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절의 종류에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이 있어요. 여러분 명사절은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자, 주어 역할을 하면 비동사라든지 동사 앞에 주어 자리에 오면 돼요. 자, 문장 한번 보시죠. That the earth is round 그랬어요. 여기까지가 바로 명사절로서 주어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구가 둥글다는 것은 명백한 진리다. 여러분 명백한, 절대적인 할 때 형용사로 absolute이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어 역할은요. I가 주어고 believe가 타동사고요. That he is honest. 그가 정직하다는 것을 믿는다는 뜻이죠. I가 주어고 believe가 타동사고 여러분들 that절이 바로 believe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자, 보어 역할하는 거 한번 보실게요. His problem is that he is too lazy. 그의 문제는 너무 게으르다는 것이다. 그의 문제는 뭐뭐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대체 뭔지 알 수가 없죠. 바로 비동사 뒤에는 보충해주는 말이 필요한데 이러한 것들을 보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his problem is that he is too lazy. 그의 문제점은 그가 너무 게으르다는 것이다 라고 해서 바로 이 부분이 이렇게 보어가 됐다라는 거죠.
자, 여기가 명사절이었고요. 형용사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절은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인데 Jim is the one, Jim이 바로 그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 Who suggested the idea. 바로 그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여러분, the one은 바로 그 사람이란 뜻이고요. Who부터 해서 who는 해석을 안 해줘요. 뒤에 관계대명사 부분에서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기본편에서 suggested the idea, 그 아이디어를 제안해낸 바로 그 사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 짐이 나의 이상형이다 라고 한다면 영어로요. Jim is the one 하면 끝이에요. 짐이 바로 그 사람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부사절 갈게요. 부사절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주절이 있으면 대표적으로 어떻게 구별하냐면 쉼표 요 앞에 있으면서 접속사와 같이 시작되는 절을 우리는 종속절이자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부연에서 부가적으로 붙었기 때문에 문 뒤에 오면 칸마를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문장, 그러니까 주절이 나오고 이 뒤로 가면 그땐 칸마를 찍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실까요? When I was young, 내가 젊었을 때 I lived in Seoul. 나는 서울에 살았다라고 했죠, 여러분. 그러면 이 문장을 고쳐볼게요. I lived in Seoul. 나는 서울에 살았어요. 내가 뭐 했을 때? When I was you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때는 소문자로 시작하고 칸마를 찍지 않습니다. 앞에 올 때만 찍어주는 거예요. 조건 한번 보실까요? If가 무슨 뜻이죠? 뭐뭐라면. 그러니까 이 문장의 부사절이 조건이냐 시간이냐 이유냐 양보냐 하는 것은 바로 접속사가 좌우하는 거예요. 접속사의 뜻에 달라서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오면 I won't go out. 여러분 won't의 뭐의 줄임말인지 아시나요? Will not의 줄임말입니다. 내일 비가 오면 나는 외출을 안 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유로 가볼게요. Because it is raining, 비가 오기 때문에 I can go there. 나는 거기 갈 수 없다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는요. Because가 이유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뭐뭐 때문에 못 가, 왜 못 가, 비가 오기 때문에 라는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부사절이에요. 양보를 보시면요. Although he is poor, 그는 가난하지만 he spends a lot of money. 그는 많은 돈을 쓴다라고 했죠. 그는 돈을 많이 써요. 근데 부자라서 부자이기 때문에 그럼 because he is rich 하시면 되고요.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하면 although를 넣어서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if가 어, 소문자로 써서 문장 뒤로 와도 돼요, 여러분. 또 마찬가지 because 소문자로 써서 문장 뒤로 와도 되고 이땐 칸마를 안 찍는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although 이렇게 해서요. 소문자로 시작해서 문장 뒤로 와도 됩니다. 이때는 칸마가 필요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접속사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가볼게요. 접속사의 역할은요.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그리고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말이에요. 접속사는 크게 등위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로 나뉩니다. 문장의 일부분으로서 주어 동사의 관계를 가진 어구를 여러분 절이라 그러고요. 절은 하나의 품사와 같은 구실을 해줘요. 그래서 명사 역할을 해주면 여러분 명사 구, 명사 절이라고 해주고 형용사 역할을 해주면 형용사 구, 형용사 절이라고 해주는 거고요. 부사 역할을 하면 부사, 부사구, 부사절 이렇게 파생이 될 수 있는 거죠. 등위 접속사 한번 보실게요. 등위 접속사는 되게 쉬워서 공부를 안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어떤 시험이든 등위 접속사는 반드시 출제가 됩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접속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And 그리고요, 여러분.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주죠. Jenny is nice and beautiful. 제니는 멋지고 아름답다라고 했습니다. And 앞뒤로는 품사가 같아야 돼요. nice도 형용사니까 beautiful도 형용사로 온 거죠. 대등한 관계 A and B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I like to swim and to play baseball. 자, 여러분 to swim이 나왔기 때문에 to play가 또 나온 것이에요. 대등한 위치여야 됩니다. 나는 수영을 하는 것과 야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랬고요. 여러분 요럴 때는 구와 구, to swim과 to play라고 해서 같이 to 부정사가 이렇게 연결을 해준 상태고요. 만약에 절이 나오면 절과 절을 대등한 관계로 연결을 해줘야 돼요. 등위 접속사를. 그래서 여러분 그 타는 시소 아시죠? 그래서 영어로 등위 접속사를 seesaw conjunction이라고도 하거든요. 지렛대 역할 같은 것을 해줍니다. He's handsome and he's, she's beautiful. 그는 잘생겼고 그녀는 아름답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제 or 한번 보실까요? 또는이란 뜻입니다. 단어와 단어 연결할 수 있죠? Do you want tea or coffee? 너는 차를 원해, 커피를 원해? 이렇게 물어봤고요. 구와 구는 여러분들 he will go to church by bus or by taxi. 여러분 여기서 by bus, by taxi 이렇게 해서 or로 해서요. 앞뒤 관계가 대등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문장과 문장을 let's watch T V or let's play a game. 티비를 보거나 게임을 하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절과 절을 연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but으로 넘어가겠습니다. But은요, 단어와 단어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He is poor but happy. 가난하지만 그러나라는 뜻이죠. 어, 행복하다. 여러분, and처럼 이렇게 같은 단어가 와줘야 돼요. 문장과 문장. 자, she loves him but he doesn't love her. 그녀는 그를 사랑하지만 그는 그녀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역접관계, 반대되는 관계죠, but은. 마지막으로 so를 한번 보실 텐데요. so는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사실이 so는 여러분들 문장하고 문장만 연결을 해줘요. 완전한 문장과 문장만을요. 즉 단어와 단어, 구와 구만을 연결하는 경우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과 문장만을 연결해주는 게 so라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It was very cold. 매우 추웠습니다. 그래서 I closed the window. 저는 그 문을 닫았어요. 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종속 접속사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종속 접속사는요, 문장과 문장만을 연결해요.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장의 주요, 어, 주요 문장을 주절 접속사, 주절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주요 문장이 바로 여러분들 주인이 되는 절이라고 해서 주절. 그러니까 여러분들 등, 종속 접속사가 옴으로 해서요. 원래 영어는요, 주어, 제가 주어는 이제 앞으로 s를 표현할게요. 동사는 V, verb의 줄임말로요. 여러분 주어, 동사 이렇게 하나만 올 수도 있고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되는 문장도 있어요. Go home 하면 뭐죠? 집에 가 라고 해서 명령문이라는 게 있긴 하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 또 뭐가 있냐면 절과 절을 다시 또 연결을 하려면, 즉 주어와 동사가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려면 요 사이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접속사가 들어가야 돼요. 등위 접속사든 종속 접속사든. 그래서 영어에는 하나의 중요한 규칙이 나옵니다. 동사의 개수 빼기 마이너스 일은 무슨 개수라고요? 바로 접속사의 개수가 되는 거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종속 접속사는요, 이렇게 주어 동사 갖춘 절 앞에 오면 돼요. 그러면 종속 접속사가 안 붙은 절은 주절이 되는 것이고 종속 접속사가 붙은 부분은 무조건 종이 돼요. 따라가는 종. 그래서 이런 거를 종속절이라고 해주죠. 자, 여기 같이 보시면 접속사와 함께 쓰여서 주절을 설명해주는 문장. 그러니까 종으로 붙어 다니는 거죠. 주인을. 그래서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로는 when, 할 때, while, 뭐뭐 하는 동안, before, 뭐뭐 하기 전에, after, 뭐뭐 한 후에. 자, 이유는 뭐가 있냐면 because 때문에, since 뭐뭐이므로, as도 뭐뭐이므로, 조건은 if, 만약 뭐뭐 하면, unless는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이 있고요. 양보는요, 여러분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though, whereas에서 비록 뭐뭐이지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grammar practice를 풀어보면서 여러분 잘 이해하셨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등위 접속사를 넣으세요. 그랬죠? 자, 여러분 등위 접속사 뭐뭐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And, but, 또 or, so. 또 여러분들 이런 단어들 기억해내시면 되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Flowers are beautiful. 꽃들은 아름답고 또 아주 sweet. 아주 달콤한 향긋한 냄새도 난대요.